7월 31일 월요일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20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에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하니라.
그러하다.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하니라.
내가 들으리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어제는 헛되고 외형적인 것에 얽매여 이스라엘을 내전으로 이끌어가고 살인도 마다하지 않는 세바와 요압의 어리석고 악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들과는 달리 본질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꿰뚫어 본 지혜로운 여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만약 세바가 나머지 지파들을 다 규합해 유다 지파와 맞섰다면 그 이전에 어떤 전쟁보다 더 큰 참상이 벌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비새에게 속히 세바를 추격해 그가 세력을 규합할 시간을 주지 말라고 한 다윗의 지시가 주효했습니다. 세바는 모든 지파를 두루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갈릴리 호수 북쪽의 아벨, 벳마아가, 베림 지역에서만 지지자를 규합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요압이 이끄는 군대는 평화적인 방법을 고려하지 않고 성읍을 공격하기 위해 토성을 쌓고 아벨 성벽을 헐고자 합니다. 어리석은 세바가 일으킨 반란을 요압이 혹독하게 진압하는 과정에서 인명과 재산에 큰 피해가 발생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이 행하는 일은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마련입니다. 그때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한 여인이 등장해 요압과 면담을 요구합니다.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라고 다급하게 말하면서 요압에게 말할 기회를 청하고 앞에 나온 사람이 요압인 것을 확인하는 모습은 마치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여인은 요압에게 아벨이 지혜로운 도시이며 화평하고 충성된 도시인데 왜 이 성을 멸하려 하느냐고 묻습니다. 이는 요압이 지금 무슨 일을 하려는 것인지 상기시키려는 것입니다. 전쟁을 하다 보면 어느덧 싸우고 있는 목적을 잃어버리고 적개심에 휩싸여 적을 무조건 죽이려 하는 마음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압이 아벨성을 치기 위해 토성을 쌓을 때 정확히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맹목적인 적개심과 공명심으로 어떻게든 성을 점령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 그 일에 대한 분명한 목적의식을 지녀야 하고 그 일의 본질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 여인의 말에 요압은 이 전쟁의 목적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압은 그 성읍을 삼키거나 멸하는 것이 아니라 왕을 대적한 세바를 징벌하는 목적을 상기하고 성 사람들이 세바를 죽이기만 하면 군대를 철수시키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러자 여인은 성 사람들에게 요압의 약속을 전했고 성 사람들은 세바를 죽여 그 머리를 요압에게 전달합니다. 이렇게 전쟁은 싱겁게 끝났습니다. 요압은 이렇게 간단히 끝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 주위로 토성을 쌓는 대공사를 벌려 아벨성 전체를 파괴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중심, 그 본질을 정확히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로운 여인 덕분에 세바의 반란은 완전히 제압되었습니다. 이후에 다윗은 관리들을 정비하면서 왕권의 안정을 되찾아갔습니다. 우리 인생의 본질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 세바나 요압과 마찬가지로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됩니다. 성남교회 성도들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의 본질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있는 수많은 문제와 갈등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자제력을 잃지 않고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서 다음 세대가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비전센터를 잘 활용해서 다음 세대들을 세워주고 지역사회를 섬기는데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